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상황을 지나가지만 그중 특히 중요한 몇몇 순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집과 관련된 계약을 체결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매매 계약을 체결할 때도 있고 전세나 월세 임대차 계약을 맺을 때도 있습니다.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여러 상황으로 인해 몇 년에 한 번씩 새로운 집 계약을 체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다루어 보려 합니다. 저도 전혀 몰랐던 부분인데요. 아마 저처럼 오늘 내용에 대해서 처음 듣게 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전세계약 체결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계약이 끝날 때 전세금을 안전하게 돌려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허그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한 분들이 많은데요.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일방적으로 허그에서 전세 보증보험 가입 취소 통보를 받고 전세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는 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 계약 중에 있거나 앞으로 예정이신 분들 계시다면 오늘 내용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전세 매물을 확인할 때 우선순위로 두고 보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보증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도록 허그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이 가능한 매물인지인데요. 그래서 전세 계약을 체결할 때는 특히나 전세 보증보험 가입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 모르는 전세 사기 피해를 당했을 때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모르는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꼭 잘 알아두시고 더 이상 피해 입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살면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의외로 아닐 때가 있습니다. 특히 집과 관련된 사건들은 돈의 액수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몹시 당황스러울 수 있고 피해도 굉장히 큽니다. 다음 내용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신 부분인데요. 집 계약하면 꼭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등기부 등본입니다. 계약할 때 등기부 등본은 꼭 한 번씩 확인해보는 중요한 서류인데요. 등기부 등본을 열람해보는 이유는 등기부 등본의 내용을 토대로 안전히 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지 혹은 하지 않아야 하는지를 판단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등기부 등본의 모든 내용이 다 사실은 아닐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등기부등본의 내용을 신뢰하고 계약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기 피해를 입었다 할지라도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가 없다는 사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십니다. 실제로 등기부등본으로 인한 발생한 사기 피해 사례에 대해서 안내드릴게요. 뭐 이런 일이 다 있나 싶을 정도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2017년 정상적인 부동산 거래를 통해서 빌라를 구입했습니다. 당연히 등기부등본을 확인했고 대출도 없이 깨끗해서 구매를 한 것인데요. 그리고 은행에서 일부 대출을 받고 빌라를 구입하고 받았던 대출금은 모두 은행에 상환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몇 년 뒤 어느 날 소장이 한 장 날라옵니다. 소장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2017년 집을 팔았던 전 주인이 은행 서류를 위조해서 등기소에 제출해서 등기 근저당을 말소했고 은행에서 담보물 효력을 다시 복구해야 한다며 소송을 걸었고 소송으로 인해 발생한 모든 손해는 서류를 위조한 전 집주인에게 청구하라는 내용입니다. 대법원 판결까지 갔지만 은행의 담보물 효력을 다시 복구해야 하고 현재 집주인은 아무 잘못도 없고 대출금도 다 갚은 상태이지만 빌라가 경매 처리되어 나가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은행 측에서 변호사 비용 4,800만 원까지 요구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은 공시력은 있지만 공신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서류를 위조해서 제출해서 등기부 등본 내용이 사실과 달라서 피해가 발생한다 해도 등기소에 책임을 물을 수가 없고 피해자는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용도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허그에서 무더기로 가입된 보증보험 취소 통보를 한 사건이 있습니다. 전국의 동일한 이유로 보증보험 취소 통보를 받은 사람들이 수백 명에 달하고 피해 금액은 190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보증보험 가입 취소뿐만 아니라 전세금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해서 피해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커진 것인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 보증보험 가입한 분들과 가입하실 분들은 오늘 내용에 대해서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임대인이 수년 동안 전세보증금 190억 원을 가로챘습니다. 전세계약을 체결하면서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짜 전세계약서를 제출해서 보증보험까지 모두 가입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임차인들은 허그 보증보험 가입으로 안심하고 있던 상태였지만 어느 날 허그로부터 가입 취소 안내문을 통보받게 됩니다.
당연히 허그로부터 보증금을 받을 수 있겠다고 생각했지만 갑자기 가입 취소가 되었다는 안내문을 받게 된 것입니다. 왜 가입 취소가 되었는지 그 사유에 대해서 잘 아셔야 하는데요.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약관 때문입니다. 주채무자, 보증채권자 또는 대리인이 사기 또는 허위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거나 이를 근거로 보증을 신청한 경우에는 보증을 취소할 수 있으며 보증채무 이행을 신청한 경우에는 보증채무 이행을 거절합니다. 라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약관이 있습니다. 즉 임대인이 의도적으로 서류를 위조해서 제출해서 보증 신청을 한 후 보증이 승인되고 가입이 되었다면 임차인의 귀책 사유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가입했던 보증보험을 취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집주인의 사기로 인해 피해를 입은 세입자들은 가입되었던 보증보험도 취소 통보를 받고 전세금을 어디에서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하게 된 상황입니다. 최근 공정위에서 약관 자체의 문제를 제기하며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 시정 권고를 한 상태이며 가입 취소 통보를 받은 피해자들에게는 입법을 통해 보증금을 반환해 주겠다는 입장입니다. 약관을 고치더라도 소급 적용은 불가하다고 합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약관이 존재하는 것을 알기 어려울 수 있고 가짜 전세계약서를 임대인이 제출해서 보증보험 가입을 한다는 것도 생각하지 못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몇 년 전부터 현재까지 계속 진행 중인 사건으로 190억 원에 달하는 수많은 피해 금액이 발생했습니다. 집과 관련된 피해 금액은 매우 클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피해 입으시는 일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 귀책 사유가 없는 세입자분들이 앞으로 더욱 법적으로 보호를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